吧, 뭐뭐 하자, 뭐뭐 해라. 白, 하얗다. 百, 100. 帮助, 돕다. 报纸, 신문. 比, 뭐뭐보다. 别, 뭐뭐 하지 말아라. 宾馆, 호텔. 长, 길다. 唱歌, 노래 부르다. 出, 나가다, 나오다. 穿, 입다, 신다. 次, 번, 차례. 从, 뭐뭐부터. 错, 틀리다. 大家, 모두들, 여러분. 打篮球, 농구를 하다. 到, 뭐뭐까지 도착하다. 的, 술어 뒤에서 정도, 가능을 표시하는 조사. 等, 기다리다. 弟弟, 남동생. 第一, 제일, 첫 번째. 懂, 알다, 이해하다. 对, 맞다, 뭐뭐에 대하여. 房间, 방. 非常, 대단히 매우. 服务员, 종업원. 高, 높다. 告诉, 알리다. 哥哥, 형, 오빠. 给, 주다, 뭐뭐에게. 公共汽车, 버스. 公司, 회사. 贵, 비싸다, 귀하다. 过, 뭐뭐 한 적 있다. 还, 아직, 더.
孩子, 어린아이. 好吃, 맛있다. 黑, 검다, 어둡다. 红, 빨갛다. 火车站, 기차역. 件, 옷, 사건을 세는 양사. 教室, 교실. 机场, 공항. 鸡蛋, 계란. 姐姐, 언니, 누나. 介绍, 소개하다. 进, 들어가다, 들어오다. 近, 가깝다. 就, 바로, 곧.